여러분 모두 다 안녕하세요, 강자입니다. 자, 일단은 메시가 이제 있습니다. 네, 새롭게 주는 메시고 이건 공짜로 다 주는 거예요. 아, 이미 꽉 찼구나. 그러면은 좀 비우고 바로 받도록 하겠습니다. 공짜 메시고요. 아마 제가 알기로는 어, 레전더리 메시인 걸로, 어, 그 에픽 메시인 걸로 알고 있어요. 누굴 빼지? 자, 바로 빼고 이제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탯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건 그냥 다 주는 거고요. 자, 메시 바로 어, 네, 이렇게 주네요. 와, 메시 에, 에픽은 아닌 것, 에픽은 아닌 것 같고 그냥 일반 메시죠. 이번에 그 메시가 우승을 했죠. 아르헨티나 우승을 해가지고 주는 메시인 것 같고, 일단은 뭐 스탯을 대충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현재 일 레벨 스탯인 것 같고, 이제 좀 레벨업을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공짜 메시고, 자, 그러면은 이거를 정렬해가지고 이제 받은 순으로 영입 순서대로 보도록 할게요. 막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긴 한데 그래도 메시가 없는 사람한테는 저는 굉장히 좋은 이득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일단은 그래도 메시가 없는 사람한테는 굉장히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 저한테 메시가 있긴 한데 나중에 바꿔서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